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로보킹 장애물 피하기 대회 제일 회 해설을 맡은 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긴 말할 것 없이 바로 경기로 들어갈 건데요. 로보킹 선수가 입장하기 시작하는데요. 잠깐만요. 구강청, 오! 오! 방금 보셨나요, 여러분? 구강청결제 바로 앞에서 딱 멈췄습니다. 순식
간에 일어난 일인데요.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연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엄청 기다리고 궁금해하던 로봇 청소기가 출시됐습니다. 엘지 로보킹 에이아이 올인원 모델인데요. 특히 이 자동 급배수가 되는 모델이 있어가지고 저희 집에도 자동 급배수 모델로 설치를 해놓고 사용을 해봤어요. 지금 한 이 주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직접 사용하면서 느낀 좋았던 점과 아쉬운 점 탈탈 털어볼게요. 좋았던 점 첫 번째, 엘지 전문 설치 기사님이 설치부터 시공, 초기 매핑까지 완벽하게 해주십니다. 저도 이제 혼자 산 지 일 년이 다 돼가고 있고, 그러면서 막 가전제품도 이것저것 사가지고 막 써보고 하다 보니까 가전제품을 고를 때는 설치 서비스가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전문 기사님이 오는지, 그리고 사용하다가 뭐 고장이 나거나 이랬을 때 고장 수리 같은 서비스도 잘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 고려하게 되더라고요. 특히나 이런 로봇 청소기는 센서가 진짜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장 났을 경우도 대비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일단 이 엘지 로보킹 에이아이는 원하는 곳 어디든 코드만 꽂으면 설치해서 쓸 수 있는 freestanding 타입하고, 흔히 직배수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물 자동으로 넣고 빼주고 해주는 이 자동 급배수 타입, 이렇게 두 가지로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자동 직배수 타입으로 쓰려면 싱크대 밑이라든가 이런 배수관이 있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안 환경에 따라서 설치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 설치 위치 같은 것도 집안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거든요. 이 제품은 엘지 전문 기사님이 설치하기 전에 한번 오셔가지고 사전 답사를 하시면서 설치 가능 여부와 설치 위치까지 봐주십니다. 그 이후에 제품 배송과 함께 설치까지 진행을 해주시더라고요. 우선 사설 설치 업체에서 설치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배선에도 이렇게 몰딩 자재를 다 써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에 설치 위치가 벽 쪽에서 좀 떨어져 있게 했는데도 보기에 되게 깔끔하게 설치가 돼서 좋더라고요. 실제 설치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진짜 놀랐던 게 설치 기사님이 설치 끝나고 나서 그냥 바로 가시는 게 아니라 앱도 설치해주시고 앱이랑 연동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첫 조작이랑 집안 구조 매핑까지 모두 다 해주시고 실제로 제대로 청소가 되는지까지 다 확인한 후에 설치를 마치시더라고요. 사실 로봇 청소기를 처음 사용할 때 매핑이 진짜 중요한 이유가, 로봇 청소기는 집안 곳곳을 구석구석 혼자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매핑을 할 때 일부 빠뜨리는 구역이 생기면은 얘가 거기는 없는 곳인 줄 알고 청소를 다 안 했는데도 그냥 자기가 청소를 다 한 줄 알아요. 기사님이 아예 이런 초기 매핑까지 꼼꼼하게 다 해주고 가시니까 빠지는 구역 없이 정확하게 매핑할 수 있어서 훨씬 안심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설치 비용이 따로 없어요. 보통 자동 급배수 모델을 설치하려면 브랜드사에서 직접 오는 경우에는 한 설치 비용이 이십만 원 정도 되고, 사설 설치를 하려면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되게 더 비싸지는 경우도 있는데 엘지 로보킹 에이아이 올인원은 일반 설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설치 비용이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설치 비용이 없더라고요. 다만 빌트인 스타일로 설치를 희망하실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설치비가 또 추가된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좋았던 점 두 번째, 로보킹 에이아이는 자동 급배수 모델, 그러니까 흔히 직배수라고 해가지고 수도관과 로봇 청소기를 직접 연결해서 자동으로 급수와 배수가 되는 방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걸레 세척도 자동으로 되지만 이 걸레 세척을 위해 필요한 깨끗한 물 공급, 그리고 걸레 세척하고 나면 또 물이 더러워지잖아요. 이 더러운 물을 빼가지고 버리는 것까지 다 자동으로 되다 보니까 이런 걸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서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전에도 자동 급배수가 되는 로봇 청소기들을 한 두 대 정도 다른 모델을 사용해 봤었는데 이 자동 급배수가 되는 로봇 청소기 자체가 세계 시장에도 일단 몇 가지 없거든요. 근데 엘지전자가 이번에 처음으로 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만들면서 이거를 했더라고요. 와우. 거기다가 특히 이제 엘지전자의 자동 급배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좋은 점이 처음에 freestanding 모델을 구매했어도 내가 이제 자동 급배수 모델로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 이 자동 급배수 키트만 추가로 구매를 하면 변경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사를 간다거나 가구 배치를 바꾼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자동 급배수 모델을 못 쓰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자동 급배수 키트를 빼고 일반 freestanding 키트를 넣어서 쓰면 두 가지 모델을 마음대로 호환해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청소가 끝나고 나서 이제 이 본체가 충전 스테이션으로 돌아가면 자동으로 먼지 다 비워주고요. 또 엘지전자만의 검증된 전용 관리제를 이용해서 물걸레 세척까지 자동으로 다 해줍니다. 그래서 구성품에 이런 로봇 청소기 관리제가 오는데 용량도 오백 밀리리터로 넉넉하고 요 깔때기도 같이 와가지고 이걸 이용해서 스테이션 안에 한 통을 다 넣어주시면은 자동으로 물 분사량의 일 대 백 수준으로 걸레 세척액이 나와가지고 이런 세척액 양 조절까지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이 다 자동으로 세척이 됩니다. 아 근데 그거는 해줘야 돼요. 이 안쪽에 열어보시면은 더러운 물통 쪽에 거름망이 있거든요. 얘는 이제 주기적으로 한 번씩 빼서 털어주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걸레 세척판 아래쪽에 있는 이 판도 이렇게 딱 떼면 쉽게 분리할 수 있거든요. 이것도 빼가지고 종종 닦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좋았던 점 세 번째, 냄새 없이 깨끗하게 걸레 세척해주고 온풍 건조까지 다 자동으로 해줘요. 무엇보다 물걸레 세척 기능이 있는 로봇 청소기들은 걸레가 냄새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거 세척 건조 성능이 좋아서인지 모르겠는데 어, 진짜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지금 제가 실제로 이 주 동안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코를 박고 맡아도 걸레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이게 진짜 걸레 세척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은 걸레에서도 냄새가 나고 그 더러운 물통에서도 냄새가 나고 하면서 안 좋은 냄새가 이렇게 집안에 퍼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로보킹 에이아이는 청소를 다 끝내고 스테이션으로 돌아오면 스테이션에서 자동으로 이제 물걸레 관리제를 투입해가지고 걸레를 세척해주는데요. 근데 꼭 다른 세척액 말고 이 전용 관리제를 쓰라고 하더라고요. 특별한 성분 같은 게 들어있나 싶어가지고 알아봤는데요. 엘지전자에서 실험한 내용을 보면은 대장균을 아예 믹스커피에다 섞어가지고 바닥에 뿌린 다음에 걸레질을 얘보고 시켜서 이 걸레로 닦고 이 스테이션에서 자동 물걸레 세척과 건조까지 한 다음에 더러운 물통에 모인 그 물을 또 칠 일 동안 그냥 방치를 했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거 썩었을까 진짜. 이것까지 테스트를 해가지고 만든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식약청 고지 알러지 유발물질 스물여섯 가지도 들어가 있지 않고 안정성까지 확인을 받은 그런 관리제라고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걸레 건조도 다 자동으로 해주는데 건조할 때도 차가운 바람이 아니라 사십 도 이상의 열풍으로 건조를 하기 때문에 더 냄새가 잘 잡히는 것 같고요. 제가 실제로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커피 흘린 거 닦고 나면 냄새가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이 커피를 바닥에 뿌려준 후에 로보킹 에이아이로 물걸레 청소를 시키고 또 자동 세척한 후에 건조까지 해서 냄새를 맡아봤습니다. 응? 어, 향기가 나는데? 약간 섬유유연제 냄새 같은 게 나요. 아니, 냄새가 안 나. 청소기 스테이션 입구에 거의 얼굴을 쳐박고 막고 있는데 냄새가 안 나요. 걸레는 지금 두 시간 동안 건조를 했는데 아주 보들보들하게 잘 말라있는 상태입니다. 그쵸, 이게 이제 국룰 건조 테스트죠. 전혀 휴지가 젖지 않았습니다. 응? 진짜 냄새가 안 나. 근데 진짜 오히려 약간 연하게 향 같은 게 나요. 섬유유연제 향. 물통을 딱 열었을 때 막 더러운 냄새 이런 거는 전혀 안 나고 그냥 꽃향기 같은 게 올라와요. 진짜 냄새 안 난다. 그리고 물걸레 청소를 한참 하다 보면은 이 자연스럽게 걸레가 더러워지고 이 더러워진 걸레를 계속 끌고 다니면서 청소를 하다 보면 청소 효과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로보킹 에이아이는 청소 중간에도 알아서 걸레를 한 번씩 빨러 돌아가고 빨고 나서 다시 청소하던 곳으로 돌아와서 마저 청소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청소 중간하고 청소하고 나서 전용 관리제로 스스로 깨끗이 빨고 건조까지 해주니까 물걸레를 따로 관리해줄 필요가 없어서 아주 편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 좋았던 점 네 번째, 기대 이상으로 똑똑한 주행 능력. 저희 집에서 청소를 시키면서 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유심히 살펴봤는데요. 쓰다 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똑똑하더라고요. 어떤 청소기들은 앞뒤 양옆으로만 이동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일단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최단 거리로 빠르게 이동하고 공간 탐색을 하는 것부터가 인상적이었는데 이 이후에도 쭉 청소를 하면서 제가 한 공간을 여러 번 청소하도록 설정해둔 것도 아닌데 자기가 알아서 청소를 하면서 대충 쓱 한번 훑고 가는 게 아니라 청소했던 곳을 다시 한번 돌면서 더 깨끗하게 진짜 꼼꼼하게 청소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놀랐던 포인트는 저희 집 거실에 소파랑 공기청정기 사이에 로봇 청소기가 들어갈까 말까 싶은 좁은 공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를 몇 번 각도를 꺾으면서 살짝 앞뒤로 움직이더니 쏙 들어가서 또 꼼꼼하게 청소를 하더라고요. 로봇 청소기는 원래 이렇게 혼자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꼼꼼하게 해야 되다 보니까 집안 곳곳을 주행할 때 빈틈없이 꼼꼼하게 잘 돌아다니느냐, 그리고 뒷걸음질 많이 안 치면서 빠르게 최적의 이동 루트를 빠릿빠릿하게 움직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계속 써보면서 관찰하다 보니까 장애물도 알아서 잘 피해 다니고요. 그래서 기대 이상으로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사실 국산 로봇 청소기에서 가장 불안했던 요소가 이런 매핑이나 주행에 있어서 조금 멍청하지 않을까, 이게 걱정이 됐었는데 이 정도면 그동안 뭐 여러 유명 로봇 청소기들 사용해본 저로서도 합격 드리겠습니다. 좋았던 점 다섯 번째, 최대 일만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 전 처음에 이 제품 스펙 살펴볼 때 이 흡입력부터 봤어요. 아무래도 저도 이제 전자기기 전문 live commerce도 진행하고 있고 로봇 청소기를 종류별로 다 써보게 됐는데요. 업계 최고 스펙부터 뭐 이 정도면 진짜 플래그십 수준이 된다, 이런 기준까지 좀 잘 알고 있는 편이에요. 로봇 청소기 업계에서 진짜 유명한 한 삼 대장 정도 되는 브랜드에서 올해 나온 최고 플래그십 제품들의 흡입력 스펙이 일만 파스칼에서 일만 이천 파스칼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엘지에서 처음 나온 올인원 로봇 청소기가 최대 일만 파스칼로 나온 거니까 국내 올인원 로봇 청소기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흡입력 수준이고요. 해외 브랜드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강력한 수준이거든요. 거기다가 카페트를 자동으로 감지해서 카펫 위에서는 터보 모드로 청소를 해주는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요. 평상시 바닥은 뭐 강이나 보통 모드로 내가 설정해놓은 모드로 좀 비교적 조용하게 청소를 하다가 카펫 위에서만 아주 강력하게 카펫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먼지들이나 부스러기 같은 것들까지 관리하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자, 여러분, 제가 흡입력 테스트를 위해 특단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깨소금을 카펫 위에 뿌릴 거예요. 으아! 으아, 끔찍해! 아, 이거 진짜 끔찍하다. 진짜 실제 상황도 아닌데 너무 끔찍하다. 자, 이런 상황에서 로봇 청소기에게 청소를 맡겨보겠습니다. 그리고 흡입력 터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방 청소 시작. 과연? 청소를 시작한 직후 로보킹이 일단 벽에 붙어서 구석구석 먼지를 쓸어 담더라고요. 그렇게 가장자리 먼저 한번 쓱 쓸고 나서 마침내 깨소금 영역으로 돌입했습니다. 그런데 깨소금 영역으로 들어가고 나서는 사이드 브러쉬 두 개로 마구마구 깨소금을 쓸어 담기도 하지만 이 사이드 브러쉬가 너무 빠르게 회전하다 보니까 깨들을 마구 튕겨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봤을 때는 아, 이거 괜찮을까 싶었거든요. 깨소금이 막 튀어나가니까요. 그런데 웬걸? 이 녀석 엄청 꼼꼼하게 청소를 하고 다니는 겁니다. 로보킹의 움직임을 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가장자리 따라서 한 번 쓱 돌았잖아요. 그 다음에 구석부터 확장하면서 깨소금 영역들을 청소하더라고요. 그러더니 가장자리를 한 번 더 청소를 하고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한 번 더 청소를 한 다음에 진짜 대박이었던 건 어? 저쪽 아직 빼놨는데 저쪽에 깨들이 아직 있는데 싶었던 부분으로 몸을 딱 돌리더니 대각선으로 쭉 이동을 해가지고 빼놓은 영역까지 깔끔하게 싹 청소를 하고 마무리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청소를 마치고 돌아갔는데 제가 한번 카페트에 깨소금이 남아있는지 구석구석 확인을 해봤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참깨가 얼마나 남았는지 볼게요. 와, 이 깨소금 잠깐만 하나도 없는데? 이게 사이드 브러쉬가 막 돌아가면서 참깨를 엄청 흩뿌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깨가 많이 튕겨져 나가다 보니까 좀 놓치는 게 많을 것 같았는데 일단 실제로 지금 청소한 영역을 쭉 살펴보면은 응? 참깨가 없어. 남... 아! 하나 있다! 하나 남았다, 하나. 와, 진짜 제가 지금 꼼꼼히 다 만져보고 있는데 이거 딱 하나 나왔어요. 오, 좀 했는데? 오, 이 로보킹 전하 하나를 남기셨사옵니다. 청소를 아주 깨끗하게 잘 하셨사옵니다. 좋았던 점 여섯 번째, 듀얼 브러쉬 옵션, 그리고 사이드 브러쉬로 더 꼼꼼하게 청소를 해줍니다. 청소기 가운데에 들어가는 이 메인 브러쉬 있잖아요. 처음에 구성품으로 이렇게 엉킴 방지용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브러쉬랑 이런 일반적인 솔 타입으로 되어 있는 기본 브러쉬, 이렇게 두 가지가 모두 옵니다. 엉킴 방지 브러쉬가 머리카락이나 털 엉킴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기신 분들은 엉킴 방지 브러쉬를 쓰시면 좀 더 편하실 거고, 사이드 브러쉬는 청소기가 먼지를 빨아들일 때 좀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먼지를 가운데 메인 브러쉬로 쓸어 가지고 오면 여기 가운데에 달린 흡입구와 이 브러쉬로 한 번 더 쓸어 담는 역할을 하는 거죠. 대부분의 로봇 청소기들이 이 사이드 브러쉬가 하나만 달려 있어요. 엘지 로보킹 에이아이 올인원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브러쉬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두 개가 달려 있어가지고 이 로봇 청소기가 이쪽 방향으로 주행을 하든 이쪽 방향으로 주행을 하든 모서리 부분에 있는 먼지도 쓸어 담아주니까 더 꼼꼼하게 청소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좋았던 점 일곱 번째, 국내 좌식 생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는 청소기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소파가 있는데도 소파 앞에 바닥에 <laughs> 앉아가지고 티비를 보거나 뭐 밥을 먹거나 할 정도로 한국에서는 좌식 생활이 아직까지도 되게 익숙한데 그만큼 바닥 물걸레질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특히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 분들이 더 그렇게 신경을 쓰시더라고요. 로봇 청소기들의 물걸레 방식을 보면 이렇게 엘지 로보킹처럼 회전식 물걸레가 있고 초음파 진동식이 있어요. 이 엘지 로보킹 에이아이 올인원은 듀얼 회전식 물걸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손걸레질 했을 때 이 박나도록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닦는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초음파 진동식보다는 직접 이렇게 마찰을 이용해서 걸레질을 해주는 이런 회전식 물걸레를 더 좋아하실 거예요. 엘지 로보킹은 분당 백팔십 번을 회전하면서 물걸레질을 해주고요. 청소할 때 이 청소기 본체 자체에 물을 담고 주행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걸레가 마를 일 없이 계속 끝까지 촉촉하게 걸레질을 해주고요. 물 분사량 같은 경우는 앱에서 설정으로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카펫을 자동으로 감지를 해가지고 카펫 위에서는 물걸레를 최대 구 밀리미터까지 바짝 들어 올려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카펫 위가 축축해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구 밀리미터 이상의 장무 카펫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미리 청소 금지 구역을 설정해 두시거나 카펫을 회피하도록 설정해서 쓰시면 카펫 젖을 일 없이 쓰실 수가 있어요. 또 국내 사용 환경 중에서는 문턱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문턱은 최대 이 센티미터 높이까지도 넘나들 수 있는데요. 다만 베란다 문턱 같은 경우에는 완전 이렇게 직각으로 솟아있는 샤시 형태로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베란다를 로봇 청소기로 청소하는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요거는 뭐 크게 상관은 없었습니다. 좋았던 점 여덟 번째, 에이아이와 다양한 센서로 사물 인식 회피도 잘하고요. 엘지의 보안 프로세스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라이다 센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면 카메라, 조명, 카펫 감지 센서, 뭐 낭떠러지 센서, 범퍼 센서까지 엄청 다양한 센서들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이제 알아서 장애물을 피해가도록 잘 설계가 되어 있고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공간을 지속적으로 학습을 해요. 그래서 처음보다도 계속 쓰면 쓸수록 더 똑똑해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쓰다 보니까 좀 더 똑똑해지는 게 일주일만 해도 체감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설정에서 카메라 켜기를 하면 이 앞에 달린 카메라로 더 정확하게 사물을 인식하고 회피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를 그냥 계속 켜놓고 사용을 해요. 근데 이제 보안에 걱정이 된다 하면 그때그때 설정해서 카메라를 끄실 수도 있고요. 또 알아봤는데요. 엘지에서 개발한 표준 보안 프로세스를 적용해서 보안 리스크까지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고, 요게 이제 로보킹 에이아이 올인원의 카메라로 촬영된 이미지는 장애물 인식이나 감별 목적으로만 활용이 되고 제품에 뭐 별도로 저장이 된다거나 어디로 외부로 전송된다거나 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실제로 사물 인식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자, 엄청 다양한 장애물들을 놔봤습니다. 오! 와, 이 꼬다리도 피해가는 거야? 본다, 본다, 봤다. 와, 씨. 와, 대박인데?
에어팟 클리어. 잘 피해 다니긴 하는데 다만 너무 바닥에 있는 납작한 장애물은 얘가 장애물이라기보다는 흡입해야 되는 쓰레기로 인식을 하는 건지 피해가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바닥에 있는 뭐 케이블이나 납작한 지폐 이런 것들은 떨어져 있으면 먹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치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아쉬운 점도 한번 풀어볼게요. 아쉬운 점 첫 번째, 케이블 정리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회전식 물걸레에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인가 봐요. 이게 청소하다 보면은 널브러져 있는 케이블이 간혹 회전 물걸레에 똘똘 감겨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특히 휴대폰 충전선 같은 얇은 케이블의 경우에는 걸리게 될 가능성이 더 높거든요. 이 제품은 자석이 그래도 꽤 강한 편이라서 물걸레가 빠져있거나 하는 일이 거의 없긴 했는데 오히려 케이블에 이렇게 감겨서 청소가 중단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이걸 잘 몰라가지고 밖에서 원격으로 청소시켰는데 집에서 얘가 케이블에 걸려가지고 멈춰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근데 요령을 알고 나니까 이제 케이블을 미리 바닥에서 치워놔가지고 다 그냥 알아서 하고 딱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쉬운 점 두 번째, 더 디테일한 기능 옵션이 추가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엘지에서 처음 만들어서 그런지 아니면 뭐 일부러 간단하게 만들어서 좀 사용하기 쉽게 하려고 했던 건지 엘지 로보킹 에이아이 올인원에서의 앱에서 쓸 수 있는 기능은 좀 뭔가 필수적인 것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디테일한 기능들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흡입력 조절, 물양 조절, 방별로 청소하기, 뭐 카펫 회피하기, 카펫 자동 감지, 먼지통 비우기 이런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 더 디테일하게 걸레 떼어놓고 청소하기라든가 뭐 펫캠으로 사용하기, 무엇보다 같은 영역 두 번, 세 번, 여러 번 청소하게 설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꼼꼼하게 청소하게 경로를 더 디테일하게 만든다거나 이런 옵션은 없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쪽 바닥은 더 여러 번 청소를 시키고 싶어 청소기를 한 번 더 돌려야 된다는 그런 좀 아쉬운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에이아이를 활용한 더 유용한 기능이나 설정이 들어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엘지가 아무래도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주는 만큼 앞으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 추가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쉬운 점 세 번째, 배터리가 오십 제곱미터 이상부터는 한 번에 청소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이거는 직접 사용을 하다가 알게 된 건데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니까 얘가 갑자기 배터리가 부족해서 청소를 중단하겠다고 알림을 보내더니 돌아가더라고요. 배터리가 충분히 충전이 되면 청소하던 곳부터 다시 청소를 하겠다고 이렇게 알림이 뜨더라고요. 저희 집은 작은 편이라서 그래도 백 퍼센트 완충된 상태에서 청소를 시작하면 청소를 다 해도 한 육십 퍼센트대 이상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대가족이 사는 넓은 집이라면 배터리를 더 많이 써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배터리를 백 퍼센트 다 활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팔십 퍼센트까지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좀 불편하기는 하겠더라고요. 제가 청소했던 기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청소 기록을 좀 보시면 사십일 분 사십칠 초 동안 이십사 제곱미터를 청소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집안 곳곳을 다 청소를 한 건데 이 루트를 보시면 특이한 게 이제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게 보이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막 대각선으로도 움직이고 또 청소를 꼼꼼하게 할 때는 지그재그로 움직이거나 이제 벽을 따라서도 움직이면서 이 보라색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의자 부분이거든요. 책상 앞에 있는 사무용 의자 가장자리 부분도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꼼꼼하게 청소를 해주고, 이 경로들을 보시면은 청소를 그냥 한 번만 대충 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여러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꼼꼼하게 청소를 해줘요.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막 선이 여러 번 반복해서 왔다 갔다 되어 있죠. 그래서 반복 청소를 설정해 놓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알아서 청소를 꼼꼼하게 해주더라고요. 이십사 제곱미터를 청소하는데 사십일 분 사십칠 초가 걸렸고, 보통 이렇게 청소하고 나면은 배터리가 한 육십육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정도 남더라고요. 아쉬운 점 네 번째, 회전식 물걸레 소음과 건조 시 소음이 좀 있습니다. 청소할 때 흡입 청소 자체는 사실 별로 시끄러운 편이 아니거든요. 물걸레질 이 돌아가는 회전할 때 나는 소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열풍 건조를 최소 두 시간부터 길게는 네 시간까지 설정해서 쓸 수가 있는데 계속 이제 열풍을 휘 내보내다 보니까 헤어드라이기처럼 왕 이렇게 시끄럽진 않지만 바람 소리가 약하게 계속 들린다는 점. 그래서 너무 생활 공간에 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저처럼 다용도실 근처나 사람이 많이 오가지 않는 위치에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쉬운 점 다섯 번째, 바로 높은 가격대입니다. 아무래도 엘지의 오브제 컬렉션 제품인데다가 에이아이까지 들어간 제품이다 보니까 가격이 당연히 비싸게 나오긴 하겠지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도 좀 더 비싸게 나온 감이 있더라고요. 일단 뭐 설치부터 청소 관리까지 아무것도 내가 신경 쓰지 않고 모두 다 자동으로 되는 그런 제품을 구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이에스나 서비스적인 측면들, 그런 강점들이 있는 제품인 것을 고려해보면 어느 정도 투자해볼 만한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이 절대적인 가격 자체가 비싸다는 거는 부정하기 어렵겠더라고요. 자, 이렇게 제가 이 주간 써본 엘지 로보킹 에이아이 올인원 후기를 자세하게 털어봤는데요. 그동안 로봇 청소기 업계에서 없었던 차분하면서도 깨끗한 베이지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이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과연 똑똑할까 이게 걱정스러웠는데 에이에스와 서비스적으로 좀 강점이 있는 데다가 기대 이상의 주행 능력과 흡입력 그리고 회피 능력 등 기본기가 잘 잡혀있는 모습이라 쓰면서 오히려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물걸레 냄새 걱정도 없어서 좋더라고요. 다만 더 디테일한 설정이나 기능은 앞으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더 보완이 되어야 될 것 같고, 물걸레 청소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는 거 말고도 좀 바닥을 꾹꾹 누르면서 좀 더 강력하게 청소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있어요. 그리고 엘지가 다음 제품을 준비한다면 꼭 신경 썼으면 하는 부분은 바로 구석 청소입니다. 저도 여러 로봇 청소기를 써보다 보니까 구석 청소라는 키워드에서 이 로청의 세대가 갈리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런 구석 청소 기능도 더 추가가 되어서 다음 세대 제품이 나오기를 기다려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국내 로봇 청소기가 더 발전하고 잘 되길 응원하는 마음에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제품 보내드리는 이벤트도 준비를 했습니다. 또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 추석 선물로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지금 나가는 안내 보시고 구독자 이벤트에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좋아요, 구독 <laughs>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